부산에 사는 칠십사 세의 한 노신사를 저는 예전에 진료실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동네에서 건강한 어르신으로 유명했습니다. 매일 아침 걷기, 절제 있는 식습관, 그리고 특히 생선을 무척 좋아하셨죠. 거의 모든 식탁 위에 생선이 올랐습니다. 생선은 몸에 좋고 질리지도 않는다. 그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반년 만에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그분은 점점 깜빡깜빡하기 시작했고 말을 하다 중간에 맥락을 놓치고 걷는 걸음도 불안정해졌습니다. 몇 차례는 거의 넘어질 뻔하기도 했습니다. 가족이 모시고 병원에 갔더니 결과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초기 기억력 저하 그리고 신장 기능의 뚜렷한 약화. 원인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수년간 매주 빠짐없이 먹어온 바로 그 생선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생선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은 적으며 오메가삼가 들어있어 심장과 뇌에 좋다고 늘 황금식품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를 넘어가면 몸은 예전과 달라집니다. 간은 독소를 걸러내는 속도가 느려지고 신장은 노폐물을 배출하는 힘이 약해지고 면역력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먹던 성분들이 이제는 몸속에 서서히 매일 매 끼니마다 쌓여가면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위험한 점은 그 변화가 즉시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통증도 발열도 뚜렷한 경고 신호도 없습니다. 그저 가끔 예전보다 쉽게 피곤해지고 기억력이 살짝 떨어지고 잠이 뒤척이는 정도입니다. 이런 변화가 조용히 진행되다 보니 병이 뿌리 내릴 때까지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 쉽습니다. 그 시점이 되면 모든 것이 훨씬 어려워집니다. 저는 생선을 잘못 고른 탓에 피할 수 있었던 병에 맞닥뜨린 어르신들을 적지 않게 봤습니다. 반대로 식탁 위 생선 한 종류만 바꿨을 뿐인데 혈압이 안정되고 숙면을 취하며 걸음이 탄탄해지고 기억력이 맑아진 경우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생선이 겉보기엔 좋아 보여도 노년 건강에 숨은 적일까요? 또 반대로 어떤 생선이 심장, 뇌, 관절 건강을 지켜주는 진짜 보약일까요? 이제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 오늘 식탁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평생 동안 생선이 늘 건강한 선택이라고 들어오셨을 겁니다. 그리고 인생의 대부분 동안 그것은 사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를 넘기면 몸은 전혀 다른 단계에 들어섭니다. 간은 예전처럼 빠르게 독소를 제거하지 못하고 신장은 노폐물을 완전히 배출할 만큼 강하지 않으며 면역력은 세균과 기생충에 맞설 만큼 튼튼하지 않습니다. 이 변화는 조용히 눈에 띄지 않게 진행되며 그 결과 자신도 모르게 매일 건강을 해치는 물질을 몸속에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제 저는 제가 직접 목격한 바 노년층에게서 가장 많은 건강 문제를 일으킨 네 가지 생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늦기 전에 식단에서 반드시 걸러내야 할 생선들입니다. 첫 번째는 영양의 상징처럼 여겨지지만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기억력과 신경계의 심각한 문제를 안긴 생선입니다. 바로 참치, 그것도 생참치와 통조림 참치 모두입니다. 칠십사 세의 한 여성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건강을 잘 관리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친구들이 참치가 오메가삼가 풍부해 심장과 뇌에 좋다고 하자 일주일에 세 번씩 참치 통조림을 먹었고 가끔은 모임에서 참치 사시미를 먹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아무 문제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차츰 기억이 흐릿해지고 일어서면 휘청거리며 대화도 앞뒤가 맞지 않게 되었습니다. 혈액검사 결과 체내 수은 농도가 기준치를 훨씬 초과했습니다. 참치는 바다 먹이 사슬에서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이미 수은에 오염된 작은 물고기를 먹으며 자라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참치의 근육의 수은이 안전 기준을 훌쩍 넘게 축적됩니다. 수은이 몸에 들어오면 뇌, 신장, 신경계에 깊숙이 달라붙어 손발 저림, 피로, 기억력 저하, 심하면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노인의 경우 간과 신장이 약하기 때문에 소량만으로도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참치는 보관 상태가 좋지 않으면 히스타민 중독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강한 알레르기 반응이나 아나필락시스 쇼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통조림 참치에는 캔 안쪽 코팅에서 나오는 비피에이가 포함될 수 있는데 이 화학물질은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당뇨와 심장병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보존을 위해 다량의 소금이 첨가되어 혈압 상승과 심장 신장 부담을 키웁니다. 두 번째로 노년층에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은 것은 겉보기에 무해해 보이는 민물고기입니다. 잉어, 흑연, 메기, 가물치, 식탁에서 자주 보는 익숙한 이름들이죠. 찜, 조림, 매운탕 등 보양식으로도 자주 쓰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사는 물이 언제나 깨끗한 것은 아닙니다. 연못, 호수, 강, 시냇물은 생활하수, 비료, 농약, 산업폐수로 오염된 경우가 많습니다. 납, 카드뮴, 비소와 같은 독성 물질이 물고기 몸속으로 스며들고 그것이 고스란히 당신의 몸으로 들어갑니다. 이들은 간, 신장, 혈액에 축적되어 고혈압, 심부전, 심혈관계 장애 위험을 높입니다. 하지만 위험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민물고기는 간흡충, 장흡충 같은 기생충이 서식하기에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덜 익혀 먹으면 살아남아 몸속에 들어와 간, 담낭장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한 적 있는 육십구 세 여성 환자는 평소 가물치 조림과 민물어탕을 즐겨 먹었습니다.
복통이 오래가고 황달과 피로를 호소하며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 간흡충 감염으로 간이 심하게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젊은 사람은 저항력이 강해 피해가 제한될 수 있지만 노년층은 기생충이 빠르게 번식해 더 깊은 손상을 일으키고 치료 과정도 훨씬 힘들어집니다. 게다가 고인 민물에서는 이콜리, 살모넬라, 비브리오 같은 세균이 쉽게 번식해 설사, 탈수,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하며 이는 노인에게 치명적인 합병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먹기 전에 반드시 한 번 더 생각해야 할 생선은 양식된 능성어와 일부 산업 양식 해산물인 바다 틸라피아입니다. 살이 희고 가시가 적으며 조리하기 쉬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좁은 환경에서 양식하기 때문에 병을 막기 위해 항생제를 자주 사용해야 합니다. 이 항생제의 일부는 고기 속에 남아 먹는 사람의 몸으로 들어갑니다. 소화 기능이 약한 노인에게는 이 잔류 항생제가 장내 유익균 균형을 무너뜨려 설사, 복부 팽만, 장염을 유발합니다. 더 큰 문제는 체내 세균이 항생제의 내성을 갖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저는 칠십삼 세 남성 환자를 치료한 적이 있습니다. 폐렴으로 입원했는데 여러 강력한 항생제를 써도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검사 결과 그는 식품을 통해 장기간 항생제에 노출되며 다제내성균에 감염된 상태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양식 환경에서는 성장을 촉진하고 먹이를 잘 먹게 하기 위해 성장 호르몬, 식욕 촉진제, 사료 보존 화학물이 쓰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서서히 몸에 축적되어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대사 질환과 심혈관 질환, 일부 암의 위험을 높입니다. 네 번째는 흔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음식으로 여겨지는 훈제 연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일 아침 훈제 연어를 먹으면 심장 건강에 좋고 피부가 좋아지고 체형 유지에도 도움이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훈연 과정을 거쳐 그 화려한 주황빛과 은은한 나무향을 입히는 과정에는 여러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연어의 색을 오래 유지하고 부패를 늦추기 위해 나트륨 아질산염이 사용되는데 이 성분은 체내에서 니트로사민으로 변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이 됩니다. 훈연에 사용되는 연기 속에도 피에이에이치, 다환방향 족탄화수소, 계열의 발암물질, 특히 벤조아피렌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장기간 보관을 위해 훈제 연어에는 상당히 많은 소금이 들어갑니다. 이는 혈압을 급격히 높이고 신장이 약한 노인에게는 체액 저류와 심장 부담을 증가시킵니다.
훈제 연어는 보통 다시 가열하지 않고 차갑게 먹기 때문에 리스테리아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젊은 사람은 리스테리아에 감염돼도 발열과 설사 정도에서 그칠 수 있지만 노인에게는 뇌수막염, 패혈증, 심지어 사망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이 네 가지 생선은 각각 육십오 세 이후 더 위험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에 먹고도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사실이 아니라 지금의 몸이 과거와 다르다는 점입니다. 오늘 무엇을 먹느냐가 앞으로 몇 달, 몇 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위험을 알게 된 지금, 당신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가장 안전한 방법은 아예 식단에서 생선을 빼버리는 것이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참치는 수은을 함유하고 민물고기는 기생충과 중금속 위험이 있으며 양식 어류는 항생제로 가득하고 훈제 연어는 소금과 보존료가 많다면 과연 안전한 것이 남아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생각 때문에 많은 분들이 노년기에 가장 소중한 영양 공급원 중 하나를 놓치게 됩니다. 진실은 모든 생선이 위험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맛있고 몸에 좋으며 특히 육십오 세 이후의 신체에 잘 맞는 생선들이 존재합니다. 문제는 생선을 먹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어떤 생선을 고르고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저는 칠십팔 세의 한 할머니를 기억합니다. 늘 피곤하고 혈압이 불안정하며 기억력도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식단을 살펴보니 오염이 걱정되어 수년간 아예 생선을 끊고 계셨습니다. 저는 할머니와 함께 식단을 다시 구성하며 안전하고 독소가 적고 영양이 풍부하며 건강 상태에 맞는 생선을 넣었습니다. 몇 달 후 혈압은 안정되고 숙면을 취하게 되었으며 기억력도 뚜렷하게 회복되어 매일 저녁 손주들과 산책을 다시 즐기게 되셨습니다. 이것이 제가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생선은 적이 아니라 올바르게 고를 줄 안다면 매우 소중한 친구입니다. 먹이사슬의 하위 단계에 있는 작은 생선들은 수은이 거의 축적되지 않습니다. 지방이 적고 살이 흰 생선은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하면서도 위에 부담이 적어 약해진 소화기에 적합합니다. 또 어떤 생선들은 오메가삼가 특히 많아 심장, 뇌, 눈을 보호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기관들은 점점 약해지지만 이 생선들이 자연스러운 보약이 되어 값비싼 약 없이도 정신과 체력을 지켜줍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 피해야 할 생선이 네 가지라면 반드시 식단에 포함시켜야 할 생선도 네 가지가 있습니다. 적어도 주 이 회 이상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 생선들은 낯설거나 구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시장이나 마트에서 손쉽게 심지어 저렴하게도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각 생선마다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것은 기억력을 보호하고, 어떤 것은 뼈를 단단하게 하며, 어떤 것은 혈압을 낮추고 숙면을 돕고, 또 어떤 것은 간과 소화기를 부드럽게 보호합니다. 이 네 가지 이름과 올바른 조리법만 알면 더 이상 수산물 코너 앞에서 망설이지 않게 됩니다. 두려움 대신 확신이 생깁니다. 오늘 고른 생선이 장기적인 건강 계획의 일부라는 자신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천연 보약 같은 생선들은 무엇일까요? 왜 좋은지, 그리고 왜 특히 노년기에 잘 맞는지 다음 부분에서 하나씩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꼭 기억하십시오. 생선이 문제가 아니라 선택이 건강과 질병의 차이를 만든다는 사실을. 두 갈래 평행한 길을 상상해 보십시오. 한쪽 길에는 일흔 살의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부터 먹어온 익숙한 생선을 지금도 아무 의심 없이 매일 먹습니다. 처음에는 식사 후 조금 피곤하거나 방에 들어가서 하려던 일을 잠깐 잊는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혈압이 갑자기 치솟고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며 의사는 그의 신장 기능이 장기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약해졌다고 말합니다. 다른 한쪽 길에는 같은 나이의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몇 년 전부터 생선 고르는 방식을 바꿨습니다. 식사에는 여전히 생선이 있지만 독소가 적고 영양이 풍부하며 올바르게 조리된 종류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공원을 몇 바퀴씩 걸을 수 있고 친구들과 대화를 나눌 때도 말이 끊기지 않으며 손주들을 안아 올릴 힘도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바다의 맛을 사랑하지만 오늘의 올바른 선택이 내일의 건강보험이라는 것을 이해한 사람은 한 명뿐입니다. 이 나이에 잘못된 생선을 먹는 진짜 위험은 단순히 검사 수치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독립성을 잃는 대가입니다. 기억력이 떨어지면 누군가가 약 먹을 시간, 식사 시간을 일일이 알려줘야 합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매주 몇 시간씩 투석기에 몸을 맡겨야 합니다. 심장이 지치면 계단 몇 칸조차 장애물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서운 것은 삶이 점점 좁아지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으며 사랑하는 사람과 오랜 대화를 나눌 정신적인 여유가 사라지는 감각입니다. 뇌졸중, 심부전, 치매 같은 질환은 시끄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아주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손가락 끝에 가벼운 저림, 평소보다 길어진 한 번의 불면, 생각이 끊어진 짧은 순간. 하지만 수은, 기생충, 잔류 항생제, 아질산염, 과도한 소금이 몸속에 계속 쌓이면 그 작은 변화는 점점 커져서 세포 하나하나, 혈관 하나하나, 생명 기능 하나하나를 조용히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증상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순간에는 이미 시간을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많은 환자들에게서 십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건강할 때 습관을 바꾸고 싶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간 여행 장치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오직 오늘뿐입니다. 지금 내리는 단 한 번의 결정, 즉 한 종류의 생선을 빼고 다른 생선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는 즉각적인 변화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땅에 심은 씨앗이 시간이 지나 싹을 틔우듯 몇 달 몇 년 후 그 차이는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기억을 지키고 심장이 안정적으로 뛰게 하며 익숙한 거리를 여전히 당당하게 걸을 수 있게 해줍니다. 혹시 아직 증상이 없으니 괜찮다고 생각하신다면 노년기의 대부분 만성질환은 수년에 걸친 축적의 결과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한 끼 식사가 건강을 만들지는 않지만 수백 수천 번의 식사가 앞으로 얼마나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를 결정합니다. 이는 곧 매번 식탁에 올릴 생선을 고르는 순간마다 당신은 자신의 건강 이야기를 이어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안전할 뿐 아니라 심장 건강을 지키고 기억력을 보호하며 뼈를 튼튼하게 하고 숙면까지 돕는 네 가지 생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지식을 행동으로 바꾸고 한 끼 식사를 당신의 수명에 대한 투자로 바꿀 때입니다. 이제 육십오 세 이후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동맹이 될 수 있는 네 가지 생선에 대해 이야기할 때입니다. 이들은 낯설거나 값비싼 생선이 아니라 소박하지만 가치 있는 선택으로 심장, 노회, 뼈, 소화기관을 자연스럽게 보호해줍니다. 첫째는 꽁치입니다. 꽁치는 오메가삼, 특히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의 보물창고입니다. 이 영양소들은 뇌와 심혈관계가 공기처럼 필요로 하는 성분입니다. 꽁치 속 오메가삼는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기억력을 날카롭게 유지해줍니다. 수은이 쉽게 축적되는 대형 어종과 달리 꽁치는 해양 먹이사슬의 하위 단계에 있어 독성에 대한 걱정이 거의 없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만 먹어도 뇌와 심장을 안전하게 영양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흰정행입니다. 흰정행이는 살이 부드럽고 지방이 적으며 소화가 잘 되는 고단백 식품입니다. 특히 셀레늄이 풍부한데 이는 세포 노화를 억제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면역력을 높이고 일부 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위장이 예민한 노년층에게 흰정행이는 부드럽고 부담 없는 영양 공급원이 됩니다. 셋째는 황강다리입니다. 황강다리는 칼슘과 인 함량이 높아 뼈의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나이에 뼈가 약하면 가벼운 넘어짐도 큰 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황강다리는 칼슘뿐 아니라 단백질도 풍부해 근육을 튼튼하게 하여 관절과 뼈를 잘 지지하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넙치입니다. 넙치는 심장과 간 모두의 선물 같은 생선입니다.
지방은 적지만 타우린이 풍부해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며 간 해독을 지원합니다. 살이 부드럽고 씹기 쉽고 소화도 잘 되어 치아가 약하거나 소화기관이 예민한 분들에게 알맞습니다. 하지만 생선을 잘 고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생선들을 진정한 보약으로 만들려면 세 가지 황금 원칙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반드시 완전히 익혀 드십시오. 높은 온도는 잠재적인 기생충과 세균을 없앱니다. 둘째, 내장과 혈액을 깨끗이 제거하십시오. 그곳은 독소가 가장 많이 모이는 부위입니다. 셋째, 믿을 수 있는 공급처를 선택해 바다에서 식탁까지 올바르게 보관된 생선을 고르십시오. 이것을 장기적인 건강보호 계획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이 네 가지 생선 중 하나를 식탁에 올릴 때마다 심장, 뇌, 뼈 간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오래 건강하게 버텨달라. 이렇게 작지만 매일 반복되는 선택이 미래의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 다음 식사부터 바로 시작하십시오. 식단이 건강하고 명료하며 에너지 넘치는 노년의 이야기를 들려주도록 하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의 건강은 단지 당신만의 것이 아니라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주는 값진 선물이기 때문입니다.